안녕하세요. 매일 공부 매일 인사이트의 김태형 작가입니다. 오늘은 현대사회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의 결실인 결혼제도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비혼주의라는 이런 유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유행과 더불어서 우리가 현대사회의 사랑과 결혼 이런 제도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그 텍스트는 앤서니 기든스의 현대사회의 성사랑 에로티시즘 중에서 뽑아봤습니다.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상대방에게 사로잡히는 대신 자아 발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현대사회의 사랑의 특징이 사랑으로 인한 어떤 합일 이런 게 아니라 개인과 개인 간의 어떤 동등한 만남, 이런 게 과거와 다른 현대사회의 사랑의 특징이 아닐까. 그래서 상대방에게 사로잡히는 대신 자아 발전, 자신의 발전을 최우선으로 하고 즉각적인 희열을 욕망하기보다는, 즉각적인 희열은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낭만적인 사랑이 될 수도 있지만 그만큼 또 즉각적으로 꺼져버리죠. 그죠? 그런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발전하는 관계를 지향하는 것. 그리고 헌신을 요구하며 상대방을 압박하기보다는, 과거의 그 가부장제 문화의 특징이죠. 헌신을 요구하며, 특히 이제 여성에게 있어서 결혼이란 제도가 상당히 그 폭력적으로 다가갔던 그런 측면이 되겠죠. 헌신을 요구하며 상대방을 압박하기보다는 선택의 자유를 존중하며 관계 내에서 지배하고 지배당하기보다는, 마찬가지죠. 지배 이런 게 아니라 상호성을 이루는 방식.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상호성. 현대사회의 어떤 민주주의, 그리고 이제 여성의 사회 참여 증가, 뭐 이러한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이제는 상호성을 이루는 방식. 자, 상대방과 하나가 되려는 융합의 욕망을 벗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합의를 하려는 그런 욕망을 벗고 상대방의 안녕과 성장에 관심을 쏟으며 상대방을 그냥 내버려 두려는 초연함. 굉장히 그 중요한 키워드 같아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 줄 수 있는 초연함. 사랑이라는 게 잘못 이해되고 잘못 구현되다 보면 사실 사랑만큼 또 폭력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게 사실 뭐 사랑이 제일 또 강할 수가 있죠. 그죠? 사랑이 어떻게 보면 폭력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바라봐 줄 수 있는 초연함, 그리고 진정한 사랑, 현대사회, 특히 현대사회의 사랑은 상대방의 그 성장에 관심을 쏟고, 팝송도 있잖아요. 그죠? You raise me up 뭐 이런 것처럼 당신은 나를 성장시켜 줬어요. 그 안녕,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그래서 좋은 텍스트 같아요. 그래서 항상 사랑에 관해서 생각해 볼 때 한번 다시 한번 찾아서 음미해 볼 수 있는 좋은 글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결혼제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랑의 그 어떤 결과물이 될 수 있는 결혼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여러 가지 그 변화되는 시대적 조건이 그 과거의 결혼제도를 그것만으로 결혼제도가 유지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죠. 미혼 아니면 결혼, 이런 양자택일식의 조건은 이제는 더 이상 어렵다. 결혼제도 자체가 변모를 하던가 아니면 기존의 결혼제도 이외에 새로운 제3의 어떤 사회적 제도, 이런 것들이 함께 혼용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고 있죠. 그 조건은 다 아실 거예요. 일단 늘어난 수명이죠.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만 살아가는 만큼 또 계속 기대 수명이 더 늘어난단 말이에요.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100세라고 얘기를 하는데 계속 늘어나잖아요. 100세 이상의 시대를 전제로 할 경우에 20대, 30대에 만나서 죽을 때까지 함께 한다. 물론 그러면 가장 좋겠죠. 그만큼 주저하게 되겠죠. 그죠? 뭐 한번 결정하면 이거 뭐야, 70년을 같이 살아야 돼? 굉장히 불합리하죠. 그리고 노동 집약적 산업에서 지식 정보화 산업으로 바뀌었죠. 과거에 이제 농경사회는 무조건 자녀를 낳아야 되는, 그게 노동력이니까 농사를 짓는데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농경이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뭐 산업사회에서도 자녀들이 그 집안의 뭐 사업체라든가 일을 돕는 이런 거는 굉장히 과거에는 비일비재했어요. 노동력을 위해서 과거에는 무조건 아이를 낳고 했지만 지금은 그게 아니죠. 지금은 자녀를 낳는 게 오히려 노동, 가정 경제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막대한 그 부담이 되어야 되는 뭐 그런 시대로 바뀌었죠. 그리고 여성의 활발한 사회 참여로 인해서 과거처럼 여성들에게 무조건적인 헌신을 뭐 강압한다거나 가장이 지배하는 이런 구조는 더 이상 존재할 수 없죠.
그런데 과거에부터 지속되어 와 있는 결혼제도는 그런 것들을 잉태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갖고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많은 분들이 결혼이라는 제도에 이제 회의감을 느끼는 거예요. 게다가 요즘에는 이제 남성들도 결혼을 회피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대는 바뀌었지만 의식은 과거와 동일한 거예요. 가장으로서의 무한 책임감. 그러니까 내가 그 정도의 책임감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될 때 결혼을 하겠다. 금수저라든가 아니면 뭐 20대에 빨리 운 좋게 성공한 사람들이나 가능한 거지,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러한 고민들 속에서 우리가 이제 제3의 어떤 사랑의 결실로서의 혼인제도를 고민해 봐야 되는데, 근데 이런 고민들을 우리보다 앞서서 했던 곳들이 있죠. 유럽에 이제 뭐 프랑스라든가 영국, 뭐 독일, 특히 이제 유럽에서도 선진국에 속하는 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오래 전부터 이제 고민이 되어 왔고, 그런 것들이 하나의 또 제도로서 정착이 되어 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종의 이제 동거혼 제도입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정도 제가 스터디를 해봤는데, 프랑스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프랑스는 동거혼 제도의 명칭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시민연대 협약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우리말로 얘기하면 좀 너무 거창해 보이고 그런 측면이 있는데, 프랑스 말로 이렇게 됐나 봐요. 그래서 영어로 줄여서 이제 팍스라고 하죠. 팍스. 어떤 거냐면 결혼을 하지 않고 함께 사는 동거 커플을 사회적으로 이제 하나의 그 가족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팍스로 이제 등록을 하면 결혼과 동일한 부부 역할을 인정을 받고 동일한 세제 및 사회보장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팍스로 이제 자녀를 낳았을 때도 결혼과 동일한 국가의 이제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혼 자녀라고 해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굉장히 소외되는 게 아니라 동일한. 근데 대신 이제 각 개인의 뭐 이런 호적에는 등재가 안 되고, 나중에 이혼도 그냥 뭐 둘 중에 한 명만 요구해도 가능한 이런 제도가. 그래서 유럽에 이제 한 3분의 1 정도의 커플은 이 동거혼 커플이고, 3분의 1 정도의 자녀가 이제 이러한 동거혼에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태어나는 거죠. 우리보다 이제 일찍 저출산 문제를 맞이했는데, 뭐 여러 가지 뭐 시도를 많이 해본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효과를 봤던 제도가 이제 바로 이제 팍스라는 동거 커플을 인정하는 제도. 우리나라는 전 세계 1등 아니에요, 그죠? 출산율 1 이하로 떨어진 거의 유일한 나라인데, 우리나라의 그 기혼 부부의 출산율은 2.2 정도 돼요. 그러니까 기혼 부부들은 자녀를 많이 낳는 거예요. 주변에 보면은 뭐 결혼하신 분들 다 2명, 뭐 3명도 많이 낳잖아요. 근데 뭐가 저출산일까? 근데 이유는 이제 결혼을 안 하는 거죠.
비혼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2000년보다 지금도 2000년대 인구 1000명당 혼인율이 뭐 6점 몇 명이었으면 지금은 4점 몇 명으로 뭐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조건들이 지금 결혼을 이제 주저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사회도 결혼이냐 미혼이냐 양자택일 해라, 나머지는 다 부도덕하다, 이렇게 해서는 지금 시대의 이런 문제들을 담아낼 수가 없죠. 물론 뭐 국가를 위해서 출산을 하자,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우리가 출산율이 낮아지면 지금 당장이야 이제 우리가 취업이 어려우니까 그렇지만, 인구가 줄어들고 인력이 부족할 때 뭐 캐나다나 호주처럼 다른 나라의 이제 유학생들을 유학 후 이민이라고 해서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면 뭐 취업 비자를 주는 방식, 또는 투자 이민을 받아들이는 방식. 베트남이나 뭐 인도네시아, 필리핀 뭐 다 해도 인구 1억 이상의 대국이잖아요. 인도 같은 경우는 인구가 10억 이상, 다 평균 나이 20대의 젊은 나라들이에요. 거기서 뭐 똑똑한 친구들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건. 근데 그건 사회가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방향이죠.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 호주, 뭐 뉴질랜드. 근데 이제 그 받아들이는 건 싫고, 싫으면서 국내 출산 문제를 해결 안 하겠다. 이건 정말 답이 없는 끔찍한 얘기입니다. 이러한 그 유럽의 사례들을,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또 전통적인 결혼이 파괴되지 않냐. 프랑스 제도를 보면은, 프랑스 상황을 보면, 그러니까 프랑스가 이제 1968년 68혁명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서구 사회가 원래부터 자유분방하고 이런 걸로 이렇게 오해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 서구 사회도 굉장히 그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이고 그런 사회였어요. 68년 전에 드골 치하에 뭐 프랑스도 그랬고, 그리고 뭐 미국에 뭐 우리가 짧게는 80년대에 무슨 죽은 시인의 사회인가 그런 영화만 봐도 거의 뭐 우리나라 이상 가는 그런 부모의 강압에 의한 교육, 이런 걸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68년도에 이제 많은 젊은이들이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으로 전파돼서, 미국은 이제 샌프란시스코, 그래서 미국에서도 가장 그 자유분방한 도시가 샌프란시스코잖아요. 68년도에 이렇게 이제 바뀌면서 이런 이제 동거에 대한 문화, 운동, 문화가 시작됐고, 그러면서 이제 결혼제도는 없어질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근데 여전히 이제 결혼제도가 유지가 되고, 이 팍스라는 제도는 이제 99년도에 이제 법적으로 보장이 됐는데, 아, 이제는 없어지겠네. 팍스 제도가 생겼으니까, 동거혼 제도가 생겼으니까. 근데 오히려 결혼하는 커플은 더 늘고 있다는 거야. 그 이유는 뭐냐면, 프랑스 사람들이 이제 일단 팍스로 이런 동거생활 하다가 자녀를 갖게 되면 자녀를 위해서 이제 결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삶이라는 게 또 경험이잖아요, 그죠? 예, 경험이라서 우리가 아이를 낳아보지도 않고 결혼 생활도 해보지도 않고 이런 20대 나이에 뭔가 이 결혼 생활을 미리 속단하고 자녀 양육을 미리 속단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난 결혼을 안 하겠다 이런 것보다는 이러한 그 중간적인 제도를 통해서 그 속에서의 그 또 책임감과 행복을 느껴가면서 또 이렇게 결혼으로 발전하는. 물론 그 동거혼 제도에도 문제는 많지만 결혼 제도에는 문제가 없습니까? 예. 우리가 주변을 한번 둘러봅시다. 결혼해서 살고 있는 모든 제도에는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으니까 이러한 제도에 대해서 또 뭐가 어쩌니 저쩌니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지금 시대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남성분들, 여성분들 마찬가지인데 과거에 그러한 시대적 조건은 바뀌었는데 과거의 의식들, 조건이 갖춰진 후에 능력이 갖춰진 이런 거는 어렵다. 4인 가족을 내가 혼자 평생 하겠다. 이걸 갖춰진 다음에 이건 그냥 죽을 때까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결혼과 가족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아까 상호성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죠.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어나고 지금 여성이 그러한 것들을 더욱더 자기도 권한을 갖고 그 권한만큼 또 이제 책임을 함께 하겠다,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결혼을 하실 분들은 결혼 리그에서 같이 이제 사랑을 이루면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어떤 뭐 보다 더 동등한 형태의 동거혼 제도에서 또 사랑의 결실을 이뤄가면서 하는 뭐 이런 또 리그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이렇게 공존해 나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조차도 우리가 이제 과거에 한 뭐 20, 30년 정도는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과도하게 양육 투자를 한 그런 시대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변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실제로 많이 보죠. 그 이유는 뭡니까? 기대 수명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한 공포로 인해서 지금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대학교를 진학한 이후에는 과거처럼 부모님들이 이렇게 자녀에게 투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녀 양육도 이제까지는 앞으로는 20세까지다. 고등학교 졸업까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게 뭐 어마어마한 부담일 것이다, 이런 공포를 미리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는 비혼주의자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철학적으로, 기질적으로, 선천적으로 뭐 비혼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겠죠. 대부분의 분들은 그렇지 않고 시대의 흐름이 이렇고 결혼에 대한 자신감이 없죠. 경제적 불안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방어적 포장으로 나는 비혼주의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제 주변 분들을 봐도 다 알아요. 비혼주의자, 옛날에는 독신주의자라고 해요. 이게 뭐 옛날에는 없었겠어요? 많이 있었죠. 하지만 그 친구들은 이제 다 결혼하고, 뭐 넌 뭐 남자 후배나 여자 후배든 다 결혼하고 나중에 하는 얘기가 공통적으로, 아, 그때는 결혼에 대한 능력적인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에 독신주의라고 했던 것 같다, 뭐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혼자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가족이 함께. 그러니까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미리부터 20대부터 그 경험들을 난 안 하고 살게요. 비혼주의자 할게요. 이거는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자녀를 갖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공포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 삶을 살아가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의미 중에 최고 순위는 사실 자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 많은 분들이 자기 인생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거기서 그 작가가 뭐라고 합니까? 수용소에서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삶의 의미를 가졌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지금 20대, 뭐 30대야 뭐 그냥 뭐 어울려 놀고 이런 게 편하고 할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에 이제 계산서는 오게 돼 있죠. 성경의 가장 웅장한 구절이 뭡니까? 헛되고 헛되니 뭐 헛되어서 헛되고 다 헛되다. 그죠? 삶의 허무감이, 공허함이 강렬하게 밀려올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과연 나에게 무엇이 있고 누가 있는가, 이런 것들도 한번 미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삶의 의미 중에 최고, 그리고 행복의 최고 순위가 또 자녀가 되는, 많은 이제 부모들에게 물어보면, 그리고 자녀는 또 인생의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죠. 과거에 이제 가부장제 하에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문화적으로 좀 거리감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빠와 아들, 엄마와 딸, 뭐 이렇게 가족끼리 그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운 가족이기 때문에, 그죠? 그 이상 뭐 이렇게 그런 게 없잖아요. 진심으로 서로를 도와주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제 주변에 이 세상이 불합리하고 미래가 불안정하고 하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자녀를 갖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남성, 여성 후배들 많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자녀를 가지면 그냥 난리가 나요. 난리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시대의 어떤 뭐 유행과 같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녕 인간으로서의 한 개인인 나의 삶에 있어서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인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그런 것들이 그 관계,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이제 어떻게 형성해 나가는가 하는 문제도 그 상호성의 관점에서 서로 이제 뭐 돈에 관한 철학이라든가 이런 게 같이 맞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이런 상호성의 관점에서 인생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함께 삶을 어떻게 이뤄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솔직하게 공유하면서 함께 가족과 만들어 간다면 새로운 상호성의 좋은 가족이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현대사회의 사랑과 결혼제도가 이제 어떻게 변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아울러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비혼주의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경 낀 이 사진이 구독 버튼이니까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